그동안 군부대 유치를 위해 많은 시민들께서 한마음으로 성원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시민 여러분의 뜻을 받들지 못해 죄송하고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향후 대응은 시민들의 뜻을 모아 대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흔들림 없이 시민과 함께 대규모 투자 유치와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로 시민의 행복한 위대한 영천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는 대구 군부대 이전을 위한 최적의 입지와 강한 유치 의지를 갖춘 지역임에도 최종 대상자로 선정되지 못했습니다. 이번 선정 과정이 평가기관 선정 및 평가 지표 설정에서 공정성을 잃고 특정 지역에 유리하게 진행된 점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군부대 이전은 특정 지자체의 이해관계가 아니라 국가 안보와 지역 균형 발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결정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시민들과 함께 공정한 절차를 요구하며 끝까지 대응해 나가겠습니다.